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수산항으로 왔는데요. 수산항으로 왔는데 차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주차장에 차 댈 곳이 없어서 제가 주차를 여기다 댔습니다. 자, 낚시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주차장 안을 한번 둘러서 나왔습니다. 주차할 곳이 없어서 차를 저는 여기다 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들이 쭉 되어져 있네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지금 와 계십니다. 자, 무엇 하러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에 제가 아침에 영상 두 편을 올렸는데요. 진짜 고등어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수산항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수산항에도 요즘에 고기가 많이 나온다고 풍문으로 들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소식을 알려드렸는데 며칠 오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고기가 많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차들이 엄청 몰려왔습니다. 자, 여기 주차장 모습입니다. 제가 한 바퀴 둘렀습니다, 주차장을. 그런데 결국에 주차장 안에다 주차를 하지 못하고요, 밖에다 주차를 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낚시 오신 분들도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자, 오늘 물때는 새물이고요. 만조 시간이 12시 38분입니다. 자, 수산항 내항 쪽에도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여기 사장님은 낚시를 끝내시고 손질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얼마나 잡으셨나 좀 보여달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주홍이 아저씨 또 오셨구나.
예, 좀 많이 잡으셨어요?
한 30마리, 40마리 한 거.
예, 아, 예, 손질 다 하셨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예. 내항에서 잡으셨어요? 애항에서? 예? 외항. 애항요? 아, 예. 자, 축하드립니다. 자, 애항에서 잡으셨답니다. 저는 내항을 먼저 둘러보고요, 애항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항인데요. 내항에서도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자, 오리보다 아직 사이즈는 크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도
왜 엉키지 않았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항에서도 이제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자, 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아, 저 끝쪽에서 한 마리 올라오고 있네요.
아, 예. 아, 여기 사장님도 많이 잡아 놓으셨네. 아, 사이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도 통, 예, 그 안에도, 예, 많이 잡아 놓으셨네요. <laughs> 자, 내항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고등어가 이제 시즌 막바지로 가는 것 같은데요. 자, 내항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내항에서는, 예, 발판이 좋아서 낚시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낚시를 오셨습니다. 자, 내항에서도, 예, 고등어가 잘 나오는 것 같고요. 내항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항이 이 정도면 외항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항으로 넘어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자, 엄청나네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오거리에서 조금 소강 상태인데, 예, 이리 넘어왔습니다. 그래도 소강 상태이지만 잘 나왔습니다. 그러나 수산항은 어떨지. 자, 그러는 사이 옆에 앞에 조사님 히트인데 빠져버렸습니다. 아, 예. 저 여성 조사님이, 아, 여성 조사님도 역시 빠졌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금방 낚시 오신 분이 계시는데 쓸 자리가 없다고 하시네요. 자, 한번 내려가서 쿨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예, 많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자, 저기 쿨러 열려 있는 분이 있는데 허락을 하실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몇 마리는 잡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몇 마리가 있습니다. 제 구독자분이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옆에 분이 한 분이 히트를 하시네요. 예. 고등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분은 오신 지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시간상으로, 예. 자리 잡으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자, 엄청납니다. 엄청나. <laughs> 아, 수산항이 오리 방파제보다는, 예, 낚시하기가 조금 편하기는 합니다.
자, 그러나 빈 낚싯대가 올라왔습니다. 어디 자리 편한 곳에 가서 쿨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잡으셨나. 그런 사이 한 마리 올리던 분이 떨구셨네요. 자, 여기는 수산항은 고기가 잘 빠지네요. 자, 이 중에는 또 제가 자주 뵙던 구독자분도 계실 걸로 보입니다. 자, 저기도 히트. 자, 친분이 있는 분이 계시면 쿨러를 보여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조사님이 또 잡아놓은 거 찍어도 괜찮다고 허락해 주시네요. 돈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서 허락하신답니다. 돈 들어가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자, 한 20여 마리 이상 잡으신 것 같아요.
우린 들어갔지 저게 떡상.
<laughs> 예. <laughs> 자, 돈이 들어가셨답니다. 떡밥 사는데 돈이 좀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 친구 여기 와서 수산항이라 그러면서 뭐 동명항이라 그러고 뭐
예, 예.
저건 죽었으냐?
<laughs>
오리는 어때요?
오리 많이 나옵니다.
나와서 아까
예, 많이 나옵니다, 오리는.
많이 엄청 나오고.
예, 예. <laughs>
이 안에도 많이 나오면 내항에도.
예, 내항에도 좀 나오더라고요.
저 안에도 많이 나오네. 오리 내항도 나온다.
예, 예. 오리 내항은 안 나오고요. 여기가 내항 나온다고요.
많이 안 잡히던데 거기서.
자, 시간대가 좀 소강 상태가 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자, 여기 옆에 사장님이 히트.
와요 지금.
예?
지금 조금씩 와요.
지금 조금씩 오고 있다고 그럽니다. 오리에서도, 여기 사장님 그물 낚시 하시네요. <laughs> 자, 이 그물은 제가 전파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자, 예, 빠졌는데 다행히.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물 낚시를 하시니까 얼마나 잡으셨나 좀 한번 보여달라고 하겠습니다.
한 30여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예. 한 30여 마리 잡으셨답니다. 역시 그물 낚시가 효과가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금방 찍었는데 또 보여주신다 그래갖고, 예, 확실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30여 마리 이상 잡으셨답니다. 그물 낚시를 던지시니까 한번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물 낚시 밑밥을 사실 때요, 새우가 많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새우가 카고에서 잘 빠져나오지 않으니까 밑밥이 빠져나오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섞으시면 안 되고요. 평상시 이 밑밥 섞는 거에 반 정도 섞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도 많이 잡으셨다는데, 예, 바쁘셔가지고 보여다.
한번 보여드려요, 사장님.
<laughs> 아, 옆에 분 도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2시간에 잡으신 거.
예, 2시간요? 자, 2시간 잡으셨다는데 잘 보이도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찌 낚시, 애바늘 낚시를 사용하시는데, 자, 많이 잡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자, 그물이 반응이 아직 없네요. <laughs>
그러게 안 보일 때는 잘 되고 뭐 하면 안 돼요. <laughs>
뭐든지 모습 펴놓으면 안 돼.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 인식해서 이게
항상 시범 보일 땐 잘 안 되네. <laughs>
<laughs> 제가 행운을 몰고 온 것 같습니다. 여기 사장님 히트. 자, 그물 낚시보다 더 빠른 속도로 <laughs> 잡아내고 계시네요. 자, 왔습니다. 자, 금방 쿨러를 보여주신 분입니다. 자, 예. 그래, 예, 오리보다는 좀 작은 어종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컸습니다. 자, 또 한 마리 획득. <laughs>
우린 막판이라
<laughs>
없어요, 밑밥도.
그래요? 아, 여기 사장님, 예, 그물 낚시 하시는 분은 밑밥을 다 쓰셨답니다.
여긴 가야 돼요.
요 그물도요, 한 개보다 두 개 달아주는 게 더 좋아요.
아,
예, 두 개. 우리 두 개도 달아보고 했었거든요.
네, 두 개는 못 봤는데?
아, 예, 했었어요. 요 그물 낚시도 두 개 달아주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자, 캐스팅 한번 하면 보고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는 그러면 저 우리 집사람인데 나는 그냥 저 사람 보니까
<laughs> 사모님, 근데 사모님은 어디 계세요?
저 옆에 있어.
아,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사모님은, 예, 예, 그물낚시 히트.
넣자마자 나왔네. 넣자마자 나왔습니다.
자, 예, 던지자마자 나왔답니다. <laughs> 자, 이 그물 낚시를 사용하면, 예, 일반 찌낚시로는 고기가 왔다 갔다 해서 가끔 엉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요 그물 낚시는 또 고등어가 이렇게 체포돼 가지고요, 요동도 많이 못 칩니다.
올라와서도 뭐 별 힘을 못 쓰거든요.
<laughs> 자, 여기 사장님하고 같이 오신 사모님은 얼마나 잡으셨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못 잡으셨답니다.
그게 뭐죠?
사모님은 못 잡으셨다고 그러시네요.
두 마리
자, 금방 던졌는데 넣자마자 또 왔답니다.
넣자마자 또 나와. 아유, 빠져나갔습니다.
빠졌어.
빠졌네. 아니, 그래도 조금씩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놈이 빠졌답니다. 아, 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다. 나오네.
자, 또 들어갔습니다. 예, 바들바들 떨면서 쫓아오고 있습니다.
히트.
이거 그냥 빨리 쫓아오네.
자, 일반 낚시 한 마리 잡을 때 세 마리, 네 마리 이상 잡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저 옆에 분도, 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예. 자, 이 자리에서 방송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고요. 여기 사장님 밑밥도 다 떨어졌다고 하시네요. 이제 한 번, 두 번, 예, 분량의 밑밥이 남은 것 같습니다. 자, 바쁜데 또 전화도 오고요. <laughs> 어느 분이 전화인지 모르겠지만. 자, 또 한 번 캐스팅 한 번 남았는지 끝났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이 될지 한번.
두 번.
예?
아끼면 한 번, 두 번.
한 번 더요? <laughs> 자, 한 번 분량이 남았답니다. <laughs> 자, 낚시대 끝에 약간 엉킨 것 같습니다.
연삼애들이 너무 위로 올라갔어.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캐스팅 했습니다.
이 그물을 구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예.
없다 하더라고.
깨다시 꽃게 낚시 있죠? 그 그물로 해도 돼요. 근데 그거는 좀 미끌미끌하니까, 예, 조금 빠져요.
그러더라고. 미끄러나. 오리 거기 해변 낚시.
예, 예, 거기서 준비해 놨습니다.
우리 송 사장님이 그러시더구만. 해변 낚시에 해변 식당에 다 준비돼 있다.
예. <laughs> 자, 밑밥이 없어서 조심스럽습니다. 예.
그 오전에 그 보루모 알배기도 나왔어요? 사장님 아저씨가?
오전에 그 밤에 던져놓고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밤새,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아까 보니까 안 나왔다 하더라고.
예. 그래서 그물 던져놓고 내일 가보려고 던져놓은 상태로 그냥 왔습니다.
아까 전에. 아까 뭐 큰 거는 있었다고 그러던데.
예, 큰 거 한 마리 들어갔더라고요. 제 거 아니고 <laughs> 남의 통발에.
남의 거.
<laughs> 그래서 제 거 아니니까 한번 건져서 보고 다시 던져놨습니다.
엉켰어?
자, 옮겼답니다. 이번에는 허탕입니다. 예, 카고 통이 낚여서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또 옆에 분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자, 수산항도 심심치 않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주차장에 차들이 꽉 들어찼습니다. 저도 예, 주차장 밖에다 차를 주차를 하고 왔는데요. 자, 조금 소강 상태인 것 같긴 합니다.
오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리는 잘 나와요.
아니, 아니. 주차장.
주차장이요? 오리는 그래도 좀 뜸하더라고요. 근데 오리에서는 오전에 벌써 마쿨 하신 분들이 많아갖고 금방 빠질 것 같아요.
히트.
예, 히트. 금방 던졌는데 히트. 예, 최고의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물낚시. 자, 그물낚시 하시는, 하고 계시니까 제가 그물낚시에 대해서 불법이 아니냐고 자꾸만 물어들 보시는데 저는 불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그물낚시
이게 투망을 던지는 게 차라리 더 불법이 아닐까요? 자, 이게 그물을 제가 마약을 비교를 했었는데요. 댓글에다가 답하신 분이, 댓글 다신 분한테 마약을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기분 나빠갖고 그런 게 아니고요. 다른 분들이 하도 불법이 아니냐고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마약에 비교했습니다. 자, 마약을 마약 만든 사람만 죄인이 아니라, 자, 마약을 제조하는 사람도 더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예, 그렇다면 이게 그물을 낚시를 사용하는 사람보다 만든 제조회사가 더 큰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만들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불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불법이었으면 이 제조하는 회사를 벌써 단속을 해서 처벌을 했어야 됩니다. 자, 통발, 그리고 투망. 예, 투망도 불법이 아닌데 이걸 불법이라고 하시면 뭐 유권 해석을 잘못하신 것 같습니다. 그물이라 그래서 이거는 그물이 아니고 그물 낚시입니다. 예, 그물을 그물 낚시로 잘못 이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거는 그물이 아니고 그물 낚시입니다.
어른 출렁에서 하는 거지.
자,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한 번 남았나요? <laughs> 그럼 한 번 더 밑밥이 남았다니까 한 번 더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인데 실패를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유동미를 멋있게 두 마리, 세 마리 딱 갖다.
예. 자, 유종의 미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근처에 온 거는 같습니다. 그물 살짝 움직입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여기 사장님 사모님도 아까 한 마리를 올리셨습니다. 제가 그물 낚시 처음 시작에 하실 때 왔으면 채비하는 방법과 낚시하는 방법 등등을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을 텐데 막판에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기회에 또 우리 아는 동생이 와서 낚시를 하면 채비하는 방법부터 낚시하는 방법까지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물 낚시는 제가 최초로 퍼뜨린 겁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몹쓸 짓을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또 낚시에 동호인 많이 생기는
<laughs> 자, 이번에는 이제 좀 오래 걸리네요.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예의를 지켜야지.
<laughs>
끝까지 잡으면 안 되지.
자, 유적의 미는 다음에 거둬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런 사이 옆에 분이 다행히도 한 마리 잡아 주셔갖고 아름다운 해피엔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에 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해피 엔딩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